본 말씀을 통해서 성장의 증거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식물이 자라는 것이나 아니면 사람이 성장하는 것이나 하루하루 눈에 띄게 보이게 보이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자랐다는 것을 인지하는 때가 오게 되는데, 어느 순간 화분의 크기가 작게 보인다든지 아니면 아이의 입던 옷이 작아 보인다든지, 그러면 그만큼 성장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에만 서 있으면 알게 모르게 자라고 있을 것인데, 그러면 우리의 믿음이 자랐다는 그 성장의 증거는 무엇이겠는가? 우리 믿음이 성숙했다라고 하는 것 무엇을 통해 알 수 있겠는가? 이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은 우리 인내의 깊이를 통해 성장의 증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인내하고 얼마만큼 견디고 얼마만큼 참을 수 있는가, 그것이 성장의 증거라고 하는 겁니다. 똑같은 일을 당할지라도, 똑같은 일을 보더라도 전에는 이게 큰 문제거리였고 그래서도 이제는 별로 신경도 쓰이지 않게 되었으면 그만큼 성장했다는 증거입니다. 초보의 티를 벗었다는 것인데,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은 자신을 대적하던 자들에 대해서 이 공의의 하나님께 호소를 하고 있지만 그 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저희로 저물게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이 표현 자체가 적대감이 묻어있는 단어들을 사용했는데, 그런데 그들의 행하는 것을 그냥 그대로 놔두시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똑같은 구절에 대해서 육 절에서는 육 절에서 뭐라 그랬는가 하면, 저희가 저물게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고 그 입으로 악을 토하며 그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예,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 육 절에서는 이 어둠 가운데 다니며 사나운 짐승처럼 물고 찢는 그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지 말아달라고, 긍휼히 여기시지 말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서는 그들로 하여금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시라고. 똑같은 말이지만 왜 그러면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 말하는가? 어둠에 속하고 물고 찢기를 좋아하는 그들의 결말이 어떠할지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실지를 알기 때문에 그냥 놔두시라 그렇게 말한 겁니다. 그들의 잘못된 행위, 그들의 악한 행실이 그들이 망한 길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도리어 그 원수들로 하여금 그냥 그 교만 가운데 있다가 거짓 가운데 거하다가 하나님의 공의 심판을 만나도록 그냥 놔두시게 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교훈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 어떠한 일을 당할 때 처음에는 이것이 분주하고 요란하고 소란스럽고 그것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고 그런 일이 있었어도 좀 시간이 지나면 또 나중에 또 그런 일들이 경험하게 되면 이제는 그것이 별 문제가 아닌 것처럼 여겨져야 한다는 겁니다. 똑같이 저물 때 어둠 속에서 어떤 사람 짐승처럼 울고 물고 찢으려고 하는 그들의 시도가 있어도 전에는 그것이 큰 문제였는데 이제는 뭐 놔두라고 그러다 말겠지 혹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지 라고 하는 그러한 반응, 그런 대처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성장했다 혹은 성숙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그 믿음의 정도, 인내의 깊이, 인내의 깊이가 성숙의 정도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일을 당할 때 물질의 문제건 관계의 문제건 예전에 있었던 동일한 시험이 일어나게 되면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어야지 뭐 새로운 일을 만난 것처럼 똑같이 그렇게 무질서하게 우리 마음을 휘저어서 안 된다는 겁니다. 풍랑이는 뱃속에서도 고이 주무셨던 그 주의 평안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좀 더 인내하고 좀 더 참고 좀 더 기다려주고 좀 더 수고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인내의 깊이를 깊이하여 주 앞에서 성장하고 성숙한 모습을 드러내야 됩니다. 또 우리 믿음이 자랐다는 그 성장의 증거가 무엇이겠는가? 우리가 주의 힘을 사용하는 정도가 우리의 성장의 정도입니다. 아무리 좋은 장비가 있어도 그것을 사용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는 쓸모없는 고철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근데 그것을 적절하게 사용할 수만 있으면 거기에서부터 많은 유익을 얻는 겁니다. 우리 앞에 만능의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있는 그 능력을 우리 삶 가운데 끌어다 쓰지 못하는 것은 아직도 우리가 어린 수준의 신앙의 단계에 있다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땅을 판다 그럴 때 뭐 우리 손으로 파라는 게 아니고 장비를 이용하면 수월하게 파는 겁니다. 우리가 모든 시험에 대해서 모든 관계에 대해서 우리 자신의 그런 마음으로 대하지 말고 하나님께 있는 그 자비로우심과 은혜로우심과 또 하나님께 있는 그 용서, 용서하심과 하나님께 있는 능력들을 끌어다 쓰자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더욱 깊은 혹은 더욱 성장한 그러한 신앙인의 모습을 갖게 하는 겁니다. 십오 절에서 저희는 식물을 위하여 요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자신의 힘을 활용할 수 있으면 다 하겠지만 그 힘 자체가 미약한데 자기 힘밖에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밤을 새워도 배부름을 얻지 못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을 다하고 수고를 해도 우리 자신의 힘만으로는 절대 우리 스스로를 만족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 자신의 목숨 하나 건사할 수 없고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라 그래도 그 자녀들의 앞날을 담보할 수가 없고 건강을 책임질 수가 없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힘이 있지 않으면 우리가 이룰 수 없다는 겁니다. 자신의 힘만을 의지하는 자들은 밤을 새워도 배부름을 얻지 못하나 그러나 하나님으로 힘을 삼고 나아가는 자는 평안의 밤을 보내고 영광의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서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산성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주의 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 어둠 속에서 부르지, 어둠 속에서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그 사람들의 부르짖음과 또 외침과 이 물고 뜯으려 함이 있어서도 이 어둠의 마음을 평안함으로 보내고 도리어 영광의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침을 맞이했다는 겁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리니. 우리가 주의 힘을 우리의 힘으로 사용할 때 그것이 성장한 증거입니다. 우리 안에는 사랑의 마음도 없고 용서할 수 있는 그러한 그럴 만한 마음의 여유도 없고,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풍요로우신 그 은혜와 사랑을 입고 우리를 향하여 베푸신 그 십자가 은혜를 기억할 때 모든 것을 사랑할 수가 있고 또 은혜를 베풀 수가 있고 용납할 수가 있고 또 기다릴 수 있다는 겁니다. 주 안에 있는 그 능력이 우리의 능력이 될 때까지 이런 자들은 하나님을 찬송하며 산다 그랬습니다. 십칠 절에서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산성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나님으로 힘을 삼고 나가니까 수월하게, 수월하게 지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수월하게, 쉽게. 그것이 우리에게 대적이 우리에게 임할지라도 도리어 우리는 찬송을 하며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이 다윗에게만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에게도 동일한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더욱 인내의 깊이를 깊이 할 것이요, 주의 힘으로 우리 나의 힘을 삼고 나갈 수 있는 지혜로운 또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성도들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